농협에 납품하고 올게.
이렇게 두 손 가벼운 출하는 올 봄이 처음입니다. 작년에는 트럭을 꽉 채워서 수시로 운반해야 했을 정도로 바빴죠.
12월 말에 1월 초에 날씨 워낙 추워 보이기는 미나리가 뭐 살아야 말이야. 데미지 입어갖고 막 한 보름이 늦어져갖고 지금 한철인데 찾는 사람 많고 미나리는 없고 원래 농사 완전 떨었어.
농장에서 차로 20분을 이동하면 면 소재지. 이곳엔 희영 씨가 거래하는 농협이 있습니다. 귀농 첫해 발품 팔아 뚫은 거래처라는데요.
손님, 오늘 밥 대주입니다.
아, 네.
오늘 내일까지 팔겠지?
그거 가지고요.
없대, 이제 거의 없대.
없으면 안 되죠. 자꾸 나와야 되지.
저 봄미나리 나온 사람 있는데 그거 나오면 내가 안 넣는다.
예. 예.
나 미나리 없다 요새.
<laughs> 자꾸 주세요. 인기 좋으. 더 가까이 계셔야지.
미나리가 가장 잘 팔리는 시기는 주말을 앞두고선데요.
친환경입니다. 친환경.
요즘 같아선 주말 평일 할 것 없이 미나리를 찾는 사람들 뿐입니다.
부츠가 있어. 됐어.
가격표를 붙이면서도 미나리에 온 신경을 집중.
이게 잘못 따다먹게 들어갔어. 이거 빼줘야 손님들이 욕을 안 하지. 안 그러면 욕을 합니다. 생물이라서 깨끗하게 해주면은 소비자들이 싫어하지.